네, 경륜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륜통가이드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허소영입니다. 오늘 첫 방송을 함께할 멋진 분, 경륜 예상지 승부수의 박철재 기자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승부수 기자 박철재입니다. 날카로운 분석을 통해 여러분들께 적중의 기쁨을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륜통가이드, 경주 예상과 함께 차건을 추천해드리는 신설 프로그램입니다. 제목처럼 적중이 통할 수 있도록 멋진 예상 부탁드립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먼저 출전 선수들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랜만에 친정 나들이를 했습니다. 이현구 선수입니다.
네, 경상권을 대표하는 주자로서 정종진, 황희혁 등 슈퍼 특선반이 빠진 결승전이라 오랜만에 결승전 우승을 욕심낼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네, 다음은 최근에 부쩍 기량이 좋아진 임치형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기량 일취월장하며 자력 승부를 바탕으로 인지도를 쌓고 있는데요. 오늘도 타이밍만 제대로 잡는다면 삼복승 복병 역할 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이번 주에 창원 피스타에 첫 출전을 한 강호 선수입니다.
이십삼 기 수석 졸업생다운 자력 승부 겸비한 선수인데요. 오늘 이영구 선수와 호흡 맞추며 동반 입상에 도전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 책임 선두를 배정받은 조영환 선수입니다.
초주에 핸디캡이 있지만 라인 전환 능력이 탁월합니다. 먼저 치고 나서는 선수를 마크한다면 후착 입상도 기대해야 할 만한 선수입니다.
네, 어, 십삼 기로 오랫동안 꾸준한 활동을 하고 있는 김주상 선수입니다.
최근 순리대로 타는 모습이지만 오늘은 팀 후배 임치영 선수의 도움이라면 이변을 꿈꿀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현구 선수의 대항마라고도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정재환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영구 선수를 위협할 만한 기량 보유자입니다. 수도권과 충청권이 연합한다면 그 중심에서 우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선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추입의 제왕이죠. 이욱동 선수입니다.
전형적인 추입 선수인 이욱동, 어제 꼬린우 낙차가 있었지만 오늘 컨디션에 따라 다크호스로 활약할 수 있겠습니다.
네, 특선 결승 훈련지를 보면요. 김해, 세종, 동서울팀으로 두 명씩 포진이 돼 있고요. 또 계양팀의 이욱동 선수가 혼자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경주는 김해팀인 일 번 이형구와 삼 번 강호가 힘을 합치겠고 다른 팀인 수도권과 충청권이 힘을, 힘을 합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네.
삼 번 강호 선수가 주도권을 장악해낸다면 일 번 이형구 선수의 우승 가능성이 높아지겠지만 이 번 임치영 선수에게 타이밍을 뺏긴다면 육 번 정재환이나 오 번 김주상 선수에게도 우승 기회가 주어질 수 있겠습니다.
네, 누가 선행을 잡느냐에 따라서 경과가 달라진다라는 얘기겠는데, 그렇다면 이번 경주 줄서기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우선 초반 줄서기는 수도권과 충청권이 먼저 앞선을 형성하겠고 그 뒤를 강호, 이형구 선수가 따라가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주도권 다툼 벌일 삼 번 강호, 이 번 임치영 선수가 주도권 다툼을 벌이겠고 그 후미를 일 번 이형구 선수가 추주하겠습니다. 이형구 선수 후미를 육 번 정재환, 오 번 김주상 등 나머지 선수들이 마크 경쟁을 벌이겠습니다.
예, 그래서 몇 번을 찍으라는 거냐 팬 여러분들이 이렇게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추천 차건 부탁드릴까요?
우선 홈그라운드 이점 살릴 수 있는 일 번 이형구와 삼 번 강호의 동반 입상을 노리는 일, 삼을 기대해 볼만 하겠습니다.
네.
하지만 삼 번 강호 선수가 성급하게 주도권 다-, 장악을 시도하거나 이 번 임치영 선수와 맞부딪히면서 체력 소모가 심할 경우 일 번 이형구 선수가 지켜주지 않고 많이 넘을 수도 있어 후미 마크할 수 있는 육 번 정재환, 오 번 김주상 선수를 함께 염두에 둘 수 있겠습니다.
네, 이현구를 주축으로 한 일삼, 일육, 이로 차건을 추천해 주셨는데요. 아, 너무 뻔한 차건은 싫다. 좀 노림 차건, 변화를 준다면 어떤 추천 차건을 예상할 수 있을까요?
네, 삼 번 강호 선수가 타이밍 놓칠 경우를 생각해야 되겠는데요.
네.
이때는 이 번 임치영 선수를 활용할 수 있는 오 번 김주상 선수와 육 번 정재환 선수를 연결하는 오, 이, 육, 이 차권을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네, 노림 차건 육, 이, 오, 이까지 추천해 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특선 결승 경주를 한마디로 요약해 주신다면요.
올 시즌 첫 수목 경륜 특성급 결승 경주, 홈팬들을 실망시키지 않을 일 번 이형구 선수의 우승 기대치가 높은 만큼 이를 중심으로 차권 수립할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말씀드린 내용은 어디까지나 참고사항이라는 점 강조드리면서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적중하시길 바랍니다.
네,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경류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